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이 이천이십삼 년 어, 십이월 이십이일 금요일인데요. 어, 시골집에 일주일 만에 다시 왔습니다. 아, 어제는 기상청 예보에 의하면 영하 십이 도까지 내려갔다는데 애들이 얼어 죽진 않았는지 저희 집 꼬꼬들 일곱 마리 있는데요. 잘 있는지 어쩐지 예, 무척 궁금합니다. 어서 한번 아내를 들여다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 비닐 한 두어 겹 더 쳐줘야 될 것 같아요. 아, 유난히 춥네요. 꼬꼬들 <laughs> 일주일, 일주일간 잘 있었어? 어? 야, 꼬꼬, <laughs> 꼬꼬 잘 있었어? 어. 아, 모이는 많이 먹었네요. 요 위에 좀 더 썼는데, 어, 요만큼 한 중간까지 내려갔네요. 모이가. 모이 많이 잘 먹고 있었네요. 꼬꼬들 안녕. 아, 이렇게 추운데 달걀도 나눠놨네요. 야, 어디 보자. 이쪽에 청란 두 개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도 청란 두 개 있고요. 그 다음에 위에는, 위에는 없냐? 아, 위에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얘가 지금 한 마리는 포란 중에 있는데, 미안해, 미안해. 달걀만 확인할게. 미안, 미안. 어, 미안. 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. 잠깐만 나와봐. 아이고, 미안. 어. 아, 이쪽에도 어, 네 개 있네요. 그럼 합이 여덟 개 나와 놓았네요. 아, 종이 박스 산란통 이렇게 해서 여덟 개. 아이고, 추운 날씨에 요 며칠 계속 영하의 날씨였는데 꼬꼬들 수고했어. 아직 어린애들은 지금 달걀을 못 낳고 있어요. 어, 꼬꼬. <laughs> 아이고, 햇빛이 들어와서 그나마. <laughs> 자, 감사합니다. 어.